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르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네, 데살로니가 전도의 배경이라는 제목으로 이석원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Remnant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함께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인사해 볼게요. Remnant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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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러 온 모든 하나님의 자녀 Remnant들 너무너무 축복해요. Remnant들 세상에서 제일 축복받은 자리가 어딘지 알아요? 최고 축복받은 자리가 어딘지 알아요? 밥 먹는 자리일까요? 재밌게 노는 자리인가요? 무슨 자리? 맞아요. <laughs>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가 세상에서 제일 축복받은 자리예요. 우리 Remnant들에게 같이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고 축복된 예배의 자리에 온 걸 환영해. 하나님께서 Remnant들에게 주는 말씀을 잘 들어보길 바래요. 자, Remnant들, 드디어 골로새서 말씀이 끝나고요. 이번에 골로새서 다음에 어떤 말씀인지 알아요?
조금 말이 어려운데요. 데살로니가 전서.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성경 말씀이에요. 오늘 또 맞아요. 바울이 이번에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기뻤을까요? 슬펐을까요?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바울이 마음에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했대요. 마음에 바울이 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마음이 행복했대요. 렘넌트들, 그러면 바울이 유아부 렘넌트들 생각하면 마음이 감사할까요? 왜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멋진 유아부 렘넌트들 생각하면 바울 마음이 너무너무 행복할까요? <laughs> 바울 마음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할 줄 믿어요. 이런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을 <laughs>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데살로니가 전도의 배경. 바울이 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만 생각하면 와, 나는 여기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만 생각하면 나는 마음이 너무너무 기뻐요. 마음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도대체 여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렘넌트들? 어떻게 이 사람들만 생각하면 바울 마음이 그렇게 그렇게 기뻤을까요? 어떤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이 교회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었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이었을 것 같아요? 아는 Remnant 있어요? 말해볼 수 있는 Remnant? 다엘이. <laughs> 루이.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사랑이 넘쳤어요. 와, 맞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너무너무 마음속에 넘쳐났대요. 와, 그래서 와, 옆에 있는 다른 하나님의 자녀들도 우와, 저기 있는 저 사람들 좀 봐. 와, 정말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너무너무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와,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를 너무너무 기뻐하는 사람들이야. 와, 최고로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이렇게 말했대요, Remnant들. Remnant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됐을까요? 여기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이런 사람들 됐을까요? 자, Remnant들 보세요, 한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디게요? 바울이 여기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다가 바울이 하나님께서 여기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시켰어요. 와, 그래서 빌립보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갔을까요, 바울이? 그 다음에 간 곳이 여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데살로니가. 바울이 여길로 들어갔어요. 바울이 여길로 갔는데 바울이 지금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데살로니가로 가고 있어요. 아, 말이 어렵네요. <laughs> 와, 데살로니가의 복음 전하러 가고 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Remnant들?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여기가 이런 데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회당. 여기 유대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배우려고 모이는 회당이라는 곳으로 바울이 여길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바울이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말한 거예요. 바울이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은 누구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 누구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우와, 그러니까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대요. 그런데 렘넌트들, 그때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바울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야, 여기 이 사람들이 전하는 말 듣지 마세요. 여기 이 사람들은 이상한 소리 전하는 나쁜 사람들이에요. 이러면서 바울을 잡으려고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잡으려고 찾아왔어요. 맞아요, 주은아. 큰일 났어요. 바울과 전도했던 바울 전도팀들 어떻게 됐을까요? 바울이 어떻게 됐을까요, 렘넌트들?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힘센 사람들을 데리고 바울을 잡으려고 찾아온 거예요. 큰일 났죠? 어떻게 됐을까요? 바울이 잡혀갔을까요? 잡혀갔어요? 안 잡혀갔어요? 바울이 잡히려고 할 때요. 바울을 우리 집으로 들어오세요 이랬던 사람이 있어요. 바울을, 와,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쫓아올 때 바울을 집에 숨긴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야손이란 사람이에요. 렘넌트들 이것 보세요. 와, 거기서 여기, 와, 바울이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때 이 집에 모여서 사람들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렘넌트들 어떤 걸 생각하면서 기도했을까요? 어떤 걸 생각하면서 기도했을까요? 짠! 어떤 걸 생각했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했어요. 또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복음을 생각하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 교회가 어떤 교회였어요? 어떤 교회였어요?
우리 전도사님 따라 말해볼게요. 데살로니가 교회. 렘넌트들도 이런 축복을 받기를 바래요. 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와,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잡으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는 너무너무 무서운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을 간절히 간절히 바라봤어요. 와, 그니깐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이 넘쳐났어요. 힘과 행복과 기쁨이 넘쳐났어요. 이 축복을 받는 모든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문제 속에서 나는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문제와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렘넌트들 되세요. 자, 여기 보세요, 렘넌트들. 짠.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렘넌트들, 사람은 누구와 함께 있을 때 행복하죠? 누구와 함께 있을 때 행복하죠? 맞아요. 우리 큰 목소리로 말해볼게요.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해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행복할 줄 믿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사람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서 그만 누구를 떠나버렸죠? 선악과를 따먹고 누구를 떠나버렸죠? 맞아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문제예요. 렘넌트들, 친구가 때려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행복해요. 렘넌트들에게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행복해요. 그 축복을 누리기를 바래요. 모든 사람이 그래서 사탄에게 잡혀버렸어요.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게 살고 있어요. 렘넌트들, 그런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만왕의 왕 누구예요? 맞아요. 사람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된 제사장 누구예요? 와, 맞아요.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신 분 누구예요? 우리 큰 목소리로 말해볼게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다시 우리 렘넌트답게 전사님 따라서 크게 말해볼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어요. 자, 렘넌트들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이 예수님이 어디 계시죠? 자, 이렇게 해볼게요. 렘넌트들. 나와 함께 영원히 계시는 줄 믿습니다. 렘넌트들과 영원히 함께 계세요. 맞아요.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영원히 함께 계세요. 그래서 렘넌트들 오늘 이것만 딱 기억하면 돼요. 짠! 우리 친구들이랑 싸울 때 있어요, 없어요? 친구랑 싸우면 마음이 어때요, 렘넌트들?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화도 나고 이렇죠? 렘넌트들 이럴 때 있어요, 없어요? 엉엉 울 때 있어요, 없어요? 렘넌트들 이럴 때 있어요, 없어요? 너무너무 아플 때. 렘넌트들 이럴 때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엄마 아빠가 화가 났어요. <laughs> 네. 자, 렘넌트들 우리 이럴 때 뭐 해야 되죠? 이럴 때 뭐 해야 되죠? 맞아요. 짠! 우리 큰 목소리로 말해볼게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자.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자. 렘넌트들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짠! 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행복과 기쁨과 힘이 넘쳐날 거예요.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멋진 제자라고 말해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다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모두가 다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 같이 앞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처럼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문제와 어려움을 가지고 엄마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해요. 내가 문제 있고 어려운 부분들을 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세요. 자, 렘넌트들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께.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문제와 어려움을 주셔서 감사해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게요. 복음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전 세계에 전하는 세계 복음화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 이 시간 세계복음화를 위한 헌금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